자, 인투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대놓고 PPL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은 예전에 한번 다녀왔던 곳이죠. 저희가 또 이제 못 잊고 다시 한번 떠나봤습니다. 바로 연수구 옥련동에 있는 청원 아구탕으로 오늘 가보도록 할 텐데요. 제 오른쪽에는 주식 김갑봉 선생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제 왼쪽에는 폭주 김현철 선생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제 저희가 뭐 정규 시즌을 마치고 이제 포스트 시즌 느낌으로 네, 오늘 청원아구 다시 한번 찾아볼 텐데 어떤 곳인지 다시 한번 또 이제 처음 보는 시청자들을 위해서 살짝 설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렇죠. 아, 높은 성적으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했고요.
예.
<laughs> 네, 그래서 포스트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지난번에 저희가 지리를 보여드렸는데 이날은 보여드릴 게 많습니다.
예. 아, 예.
아구 수육, 아구찜, 그다음에 매운탕, 그다음에 마지막 비장의 무기, 맛조개 샤브샤브까지.
예. 네. 네. 아, 오늘 올스타전이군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별들의 전쟁.
네. 예, 매진 넘버를 꽉 채우고 진출한 오늘 청원아구 또 이쪽 오늘 우리 폭주 선생님께서는 오늘 경기 관전 포인트 어떻게 보십니까?
역시 안주죠.
예.
예, 안주로는 일품인데 이 술을 시작하면서 이 마무리까지의 어떤 그 과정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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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저희가 이제 선수들이 다채롭게 이제 한번 맛을 보는지 시청자 여러분들 예, 라인 상당히 좋습니다.
네, 라인업이 좋아요 오늘.
한번 기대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바로 오늘 옥련동 청원아구 스타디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아, 시작했죠. <laughs> 예, 아, 보기만 해도 미소가 절로 나옵니다.
이거는 뭐
저 대파하고 그 고추가 그냥 자르르 그냥 퍼져 있죠.
예. 네. 아, 조화롭죠.
아, 이제 1번 애, 예, 1번 애, 예, 2번 오,
네. 네. 아, 지금 바로 눈에 보이는 간이에요, 간.
저기 오소리.
오소리.
오소리 감투, 오소리 감투.
네. 네.
이제 위에 올라져 있는 거 저거
껍데기.
예, 껍데기들 콜라겐 덩어리.
콜라겐 덩어리, 그죠? 네.
살이 어딨냐? 살 먹는 사람은 하수입니다.
예, 하수죠.
예.
예, 오소리 감투 썰고 있죠.
아, 천천히 지금 몸 풀고 있죠?
야, 저 색감이 참 좋아요.
예.
저 파랑 고추가 은근히 저 색감까지 살려주면서
예. 맞습니다. 마치 당근처럼.
저 아래 지금 육수가 담겨 있기 때문에
예.
예.
저 육수를 먹을 수도 있고요.
아, 그렇습니까?
이제 예, 데펴가면서 이제 식지 말라고.
예. 네.
예.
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1에
지금 썰고 있는
예.
2, 5,
게 애죠.
그죠, 간.
3 콜.
예. 콜라겐 껍데기, 예.
<laughs> 콜라겐. 예.
지금 이제 콜라겐, 오소리 감투군요, 오소리
오소리 감투.
오소리.
감투. 네, 오소리 감투
2호 드시죠, 2호.
2호 드시는 거죠.
오소리 감투
<laughs>
아, 먹기 전부터 흐뭇해지는.
선수 지금 돌파 들어가고 있고요. 예, 아유.
저희 지산 선생님.
예.
<laughs>
예.
야, 이거 고추 얹어서.
네.
야, 저 드실 줄 아는 분이에요.
저기 식감 좋습니다.
예.
저 드실 줄 아는 분이에요.
그렇죠.
쫄깃쫄깃, 쫄깃쫄깃.
네.
아,
저 선수 타율이 좋죠.
아, 그렇습니다.
먹어본 선수.
예, 빠질 수가 없어요.
역시 주식 선생.
빠질 수가 없습니다. 빠질 수가 없습니다.
아, 역시.
예. 또 수분 보충해줘야죠. 예.
그렇죠.
아,
촉촉하게.
애죠.
뭔가 지금 애 들어가고 있나요?
아, 역시 1에.
아, 예. 애랑 되게 좀 얹어서, 토핑 얹어줘서.
그렇죠. 파 얹어서요. 와사비 살짝 얹어서.
아, 예, 와사비까지 그냥 한 방에,
그렇죠.
야, 야, 그래, 이거다.
아, 괜찮은, 아, 묵직하게 예, 묵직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톳.
아, 스키다시로 톳 나왔고요.
별미. 네, 스키다시 톳.
톳.
네.
예.
맛있습니다. 이번에 상큼하게 해주고요.
아, 예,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 예.
예, 아주 그냥.
아, 저분은 억지로 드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벌칙 아니죠.
<laughs>
예, 많이 배가 부르신 것 같은데.
경기장으로 들어온 이제 관중.
예, 예.
<laughs>
아, <laughs> 난입이 지금.
예. 아, 팬 서비스입니다.
예.
관중에게 팬 서비스.
아, 아유.
예.
맛있습니다. 근데 입안에서 턱턱 터지거든요.
저것만 해도 지금, 네,
야, 이거 그
아, 이 해장국.
이거는 뭔가요?
원래는 이제 뚝배기로 나오는
자리에서.
아, 해장국 선수 오늘 나왔군요.
건데 황태 해장국.
예, 황태 해장국입니다.
저 집의 자랑인데 뚝배기로 나오는 건데 또 저희들 또 왔다고.
예. 예. 예.
예.
아,
슈퍼서브 선수로 아주 매력적인 메뉴예요. 아, 갑자기 또 바뀌었네요. 네. 아!
저게
식었으니까.
아, 예.
예.
아.
이제 먹으면서 해장한다는 거죠?
네. 아, 함께 호흡을 맞춰가고 있고요.
그렇죠.
아, 다시 중탕 들어갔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아, 또 두부에다 황태 해장국.
이제 속을 달래야죠.
아니, 그 해장을 하시면서 술 드시면서 이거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야 오래 가는 거죠.
아, 그죠.
지속 가능한
지속
아, 무한동력.
음주를 위해서.
가능한 음주를 위한 어떤 그, 네.
예. 무한동력이군요. 이른바. 네.
아하, 예.
아, 또 미간, 예.
오케이. 아, 밥 안주.
아, 또
이만한 게 없어요.
밥 안주만한 거 없습니다.
아주 김가루 저 태세를 보십시오.
후식을 또, 예.
네.
아.
역시 선주 후식.
예. 아유.
이렇게 바닥을 살짝 눌린 다음에 저렇게.
예. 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오래 온 줄 알았어요. 예. 네.
오레오는 조금 <laughs> 무리수.
아, 잔망스럽죠?
네, 지금, 네.
네, 네.
<laughs> 잔망 캐스터.
콩나물 나오고, 이거 콩나물 나오고 있고요.
네, 뭐 얹어야죠.
예. 아, 지금, 아, 예.
상큼함을 더하죠. 그렇죠. 아, 이거 드실 줄 아는 분이에요.
맛있는 녀석들 한 입만 보는 것 같습니다.
에, 드실 줄 아는 분이에요.
한 입에 쏙. 네, 아.
진짜 맛있습니다. 아.
네, 손, 예.
아, 손까지.
왼손을 앞접시 삼아서 드셨고요. 네.
<laughs>
이제 두 번째 선수.
아구찜, 예.
야, 이 선수는 또
아구찜.
예.
매콤하고, 그쵸.
묵직하죠.
예, 뭐, 아구찜은 뭐 이제 많이 드셔보셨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다릅니다. 예.
다르죠.
근데 다 아시잖아요. 가장 무서운 맛은 아는 맛.
예. 예, 맞습니다.
네, 아는 맛.
예.
지금 3번 콜라겐 덩어리
네, 네.
예, 콜라겐 덩어리.
잡으셨죠?
명확히 말하면은 거의 뭐, 아구 애찜이라고 봐야 돼요. 네.
야, 저거 이제 오소리.
오소리 감투.
이야.
야,
이제 저 누구죠? 저는 예, 잔망스러운 젓가락질은
저런 잔망스러운 젓가락질.
네, 아니, 좀 팍팍 좀 이렇게 제 속을 긁어줬으면 좋겠는데, 아우, 지금
좀
저
저 효자손 같은
예.
손톱 보니까 누군지 알 것
이거 제가 손톱 보니까
손길 바라겠습니다.
같은데요.
예.
요정이죠.
예, 요정이에요.
예.
<laughs>
네, 예, 예.
아, 그러니까 왼손잡이라는 거, 네.
예, 예. 깨작깨작거리고 있죠?
예, 지금 잔망스러운 젓가락질.
예. 좀 팍팍 그냥
팍팍 해야,
뭘 먹을지
네.
뭘 할, 야.
아, 이미 파헤쳐 놨습니다. 네.
썰어달라는 거였습니다.
네, 썰어달라는 거예요. 네.
썰어달라.
이런 시위성으로, 네.
야, 이분 드실 줄 아는 분이에요.
예.
이분 드실 줄 아는
예,
예, 예,
분이죠.
이분 드실 줄 아는 분이에요.
예.
후보 선수에서 올라왔죠, 저번에.
예, 이분이 이제 주전으로 올라설 수, 야, 그렇지.
예. 곧 이제 1군 무대에.
드실 줄 아는
예.
아, 콩나물을 오소리 감투와 함께 지금 먹고 있는 거죠.
분이에요. 그렇죠.
네.
아, 저거.
다양한 식감을 맛볼 수 있습니다.
야, 저거.
예.
아, 데뷔전을 성공적으로 치렀습니다.
예.
예.
내가 이 정도면 데뷔골 들어간 거고요.
비주얼은 술꾼인데 술을 못 드십니다.
예. 네.
<laughs> 네.
그렇죠.
예, 아, 자태가 고와요.
아, 얼마나 지금
통통하죠, 콩나물이.
아.
미나리하고 콩나물이 통통해요.
이거는 이제 먹을 줄 모르는 사람이죠.
맛있는 순간, 네네네네.
아니, 누구죠?
먹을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뭐 파스타인가요? 왜 저렇게 먹죠?
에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에이,
이분이시군요.
예,
아.
에이.
또 뭐, 원색적인 부분에 좀 잠깐만.
에이.
<laughs> 예.
<laughs>
아, 그래도 다시 지금 눈이 정화가 되고
방정막. 애.
다시 애가 들어왔죠.
있고요. 예.
애가 들어왔죠.
예, 들어왔습니다.
선수 보강.
네, 선수 보강.
예.
예.
아, 용병술이 뛰어납니다.
네, 네.
그렇죠.
그때그때 맞는 선수를 투입을 해줘야 돼요.
예.
예.
아, 적재적소에.
방금 전 그 방정을 많이 하기 위해서.
예.
네, 방정을 많이 하기 위해서.
예. 다시 한번 담백하게 들어가 주는데요.
아, 이건 아니죠.
그래도 맛있긴 한 모양이에요.
예.
아, 이거는
그래도 맛있긴 한 모양이에요.
아, 지금 주변 사람들이 난감해하고 있죠. 표정만 봐도, 예.
<laughs>
사실상 1대1 찬스를 날려버린 겁니다.
아, 예.
저 선수는 후보 선수인가요?
네, 아님, 이제 곧
아.
예.
방출을 <laughs> 앞두고 있는.
<laughs>
전형적인 고질적인
네.
아, 웨이버 공시를 좀
한국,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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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했으면. 네.
고질적인 한국 축구의 문제점. 예.
야, 진짜 저렇게 먹어야죠,
<laughs>
예.
저렇게.
네.
한껏 떠서.
그렇죠.
차분하게 드십니다. 예.
아, 근데 한껏 떴는데 또 먹는 거는 또 안 그래요.
든든한, 아, 제가 볼 땐 든든한 센터백으로,
<laughs>
아, 그런가요?
예, 이렇게 안정감을 추구하고 계시고요.
풀백 선수인가요?
예, 예, 예.
네, 네.
리베로.
리베로.
아,
아,
아, 이거
이거.
이분 또 나오셨나요?
껍데기인가요?
야, 방정 막은 거 봐요, 이거.
껍데기죠.
아,
예.
아, 이거 빠른 웨이버.
먹지도 않고 음식 가지고 뭐 하는 거죠?
저거는 시청자들을 우롱하는 자태가
아, 우롱하는,
예,
아닐 수가 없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이거는.
아, 들으셔주고요. 예, 지금,
눈이 커지나요? 아, 바로 패스하군요.
아, 야, 이거는.
이제 세 번째, 3번 선수, 매운탕.
예, 지금 미나리 추가한 것 같습니다. 지금. 아닌가요?
아, 아니, 이제 막 끓이기 시작했죠.
아, 이제 막 나왔습니까? 예, 아, 예.
나왔습니다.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죠.
저 미다리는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요.
아, 저거는 그냥 오자마자 먹어도 돼요. 미나리는. 그죠? 데쳐 먹는 거라.
그렇죠. 봄이 오고 있죠, 지금.
예, 예.
봄이 오고 있어요.
봄 냄새 풍기면 먹어주고 있습니다.
경칩이 지났잖아요.
향이,
예, 아유, 아, 미남 나왔네요, 또, 네.
아, 그런가요?
예.
아, 근데 참
아, 네. 참 잔망스럽죠.
아, 진짜.
맛없게 먹어요.
뭐, 맛있는 음식도 참 맛없게
네, 참 맛없게.
아,
먹는
맛없게 먹는
네.
제스처.
이제 재주가 있어요.
네.
예, 뭐 양복 입고 어디 끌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시
<laughs>
예.
등장했습니다.
네, 오소리.
예, 오소리 감투, 예.
오소리 감투.
아, 근데 저렇게 주는 집이 없어요.
저게 진짜 식감이 좋아요.
근데 정말.
아,
그렇죠.
네.
아니, 저렇게 줘서 뭐가 남나 싶습니다.
아낌없이 자주 가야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자주 가면 단골이 되면
예, 저희가 또 이렇게 지역경제,
그러니까 저런 걸로 못
챙겨줍니다.
예, 예, 네.
남기시니까 우리가 술이라도 많이 이제 해서.
따로 뭐 저는 뭐 팁이라도 드린 줄 알았는데, 전혀, 네.
네. <laughs> 아,
눈도장으로만, 예.
아, 그리고 좋은 그 아구를, 생물을, 신선한 걸 쓰기 때문에
예. 생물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애 이런 게 이제 푸짐하게 나오는
예.
푸짐하게
거죠.
예.
나오죠.
야.
오소리 썰어놓고 다른 거 드시네요.
애죠.
네, 예.
아.
저기 어디가 숨겨놨을걸요, 또?
<laughs> 네.
다 차례차례 다 맛보고 계십니다. 예. 지금, 지금 패스플레이 좋고요.
아,
아, 저 숨겨져 있어요.
저기 숨겨진, 그렇죠.
저기 지금
저기 애 보이시죠? 애 보이시죠?
그렇죠.
원석을 좀 찾아야 돼요.
애 보이시죠? 네, 네. 네. 탈 압박 들어가죠. 탈 압박 들어가죠. 예, 드디어 찾아냈습니다.
아, 예,
야!
선수 발부 성공했어요.
찾아내서
누구죠?
야,
누구죠?
내고 있고요. 내고 있고요.
아, 본인.
아, 지가 지 입으로,
아, 성공 패스. 야, 야, 야.
아, 날카롭네요.
에, 지가 지 입으로,
이기적인 개인 플레이.
아, 저 정도면은 뭐 거의 뭐 논스톱으로
네. 예.
네, 저
그냥 바로.
욕심은 호날두인데, 아, 아직 그렇게 역량이 지금, 네.
팀을 위해는, 네, 팀을 위해는 적절하지 않은 플레이죠.
그렇죠.
야, 아, 잔망스러운 저.
야, 어떻게 저렇게 진짜 맛대가리 끝이 먹네요. 네.
<laughs>
<laughs> 예, 아, 지금,
아, 애도 나눠주나요?
아, 나눠주고 있는 거죠.
야,
시야가 넓죠.
그리고 왜냐면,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또 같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아, 멀리, 네. 롱패스 좋고요. 지금 또 이제 국물, 예, 넣어주고 있습니다.
국물.
네, 지금 보강하고 있고, 예.
속을 풀어줘야죠. 한번 또 속을 풀어줘야죠.
아, 잠시 소강 상태인데, 그죠, 그죠, 그죠.
야, 미나리 저거.
저건 맨날 리필한 겁니다.
예.
아, 저건 근데 반칙이에요. 저 미나리 저렇게 먹으면 반칙이거든요.
아, 예.
아, 에, 에, 이, 야,
애랑, 아, 또 오소리 감투죠, 저거. 예.
이제 연타석을 위해서, 연타석을 위해서.
예. 아니, 안 뜨거우신가 봐요. <laughs> 예.
야,
아유.
뜨겁죠?
네. <laughs> 고개 들고 이렇게 후 부는 게 보이시고요.
<laughs> 굉장히 뜨거워하고 있고, 예.
아.
이제 채워넣어야죠, 이제 애를.
에 들어가죠. 안 돼요.
그러니까 미나리로 입을 헹궈 주신 거죠.
아,
예.
미나리로.
네. 아.
미나리가 또 간이 좋아요. 술 깨는데도 좋고.
아. 네. 아유.
역시 주식선생 앞에는 항상 초록색 병이.
미나리만한 저기가 없습니다.
네.
<laughs>
아, 맞다고?
<laughs>
아, 드디어
<laughs> 야,
아니, 이거 뭐죠?
오늘의
이게 뭐예요?
이거!
하이라이트!
아, 이게 뭔가요?
이게 칠산바다의 자랑, 송이도의 맛조개.
예. 예. 아, 누가 보면 무슨 죽통밥인 줄 알았는데, 저, 와.
그렇죠. 저게 굉장히 큽니다. 어른
이야.
이거 돈 주고도 못 구하죠.
손바닥보다 커요. 그렇죠. 발라내기 좀 곤란해서 그렇지 저게 달아요.
예. 예.
달고 쫄깃쫄깃하고 오래 삶으면 좀 부드러워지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맛조개.
맛조개.
예.
그리고 국물이 시원해집니다.
예. 아, 저 국물만 해도 저 얼마짜린가요, 진짜.
아, 4번 타자 할만하죠.
야. 예, 그렇습니다. 예.
아, 네 번째 선수.
아, 저, 아.
저기 칠산바다가 우리나라 3대 어장 중에 하나입니다. 영광 함평 전라남도 앞바다인데, 우리나라 그 어장의 보고예요.
예. 예.
근데 그 중에 이제 그 송이도라는 섬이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예, 이
예. 예.
아,
그
예, 예, 예.
흥분했네, 저거 또.
봄과 겨울의 별미입니다. 저게 지금 한창이죠.
예.
저 흥분했어요. 저거 봐, 흥분했어, 흥분했어.
아, 그대의 눈동자에 건배.
아.
네.
아, 얼른 먹으려고 그러죠.
아, 네. 뭐, 짠도 안 하고 혼자 먹고 있습니다. 예.
다르죠. 먹어보니까 식감이 너무 좋거든요, 지금.
아, 네. 야, 저걸 또 이렇게 저렇게 큼직하게 썰어, 큼직한 상태로 먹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희 방송을 하면서 굉장히
야.
예.
힘든 상황이 좀 오고 있고요.
네.
야.
아이고야.
이제 슬슬 한계가 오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자, 이제 마지막 이제 피날레로 가야죠.
피날레, 야.
야.
예, 역시 선주
야, 이거는
후면.
후면.
면, 네.
<laughs> 그렇죠.
인천의 자랑이죠. 쫄면. 네.
인천의 자랑 쫄면.
네.
냉면을 만들다가 실패해서 나온 게 쫄면인데 그걸 기가 막히게 또 우리 인천 시민들이 맛있는 음식으로 만들어냈죠.
네. 아, 그죠. 마치 포테이토 칩처럼 원래 의도와 다르지만 성공한 사례로 꼽히고 있죠.
그렇죠. 그렇죠.
야, 선주 후면.
이제 돌려줘.
돌려주시는 거 보세요. 돌려주시는 거 보세요. 예.
역시 주식선생.
마지막이죠.
야.
아, 마지막으로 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 버저비터 쏴주고 계십니다.
호로록 호로록 들어가죠.
이야.
예. 야, 지금 너무나도 지금 폭풍같이 휘몰아치고 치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 넋을 놓고 봤습니다. 일단 오늘 또 이제 포스트 시즌으로 청원아구 다시 한번 찾아봤는데 어땠는지 좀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식 선생님.
이 포스트 시즌에 올라오는 팀들이 만만치 않습니다.
예, 예,
예, 다음 포스트 시즌에 올라올 팀들을 좀 기대를 해보고요.
예, 예, 예.
저 맛쪽에는 미리 그 주인한테 전화를 하고 가면 맛볼 수 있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미리 예약하라는 점 여러분들 꼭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고요.
네.
네, 오늘 또 폭주 선생님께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봄이 오는 것 같으면서도 약간 쌀쌀하잖아요.
예.
요런 날 저런 음식 잘 어울리지 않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좋은 친구들과 함께 예, 요 봄을 함께 따뜻하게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또 살짝 쌀쌀할 때 가주셔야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시청자 여러분들 유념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다시 찾아간 청원 아구 정말 성공적인 결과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대놓고 PPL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